대구 미래 50년을 좌우할 핵심 과제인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건설을 위한 특별법이 지난 3월 23일 국토교통위원회 통과에 이어 4월 13일 국회 본회의에서 최종 통과되었습니다. TK신공항특별법은 홍준표 대구광역시장이 2020년 9월 21대 국회의원으로서 최초 발의한 지 약 2년 6개월 만에 쾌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후 이 법안을 모태로 2022년 8월 대구광역시가 수정 보완하여 주호영 의원이 TK통합신공항특별법을 대표 발의한 바 있습니다. 대구광역시는 그동안 특별법 제정의 필요성을 알리기 위해 여야 국회의원뿐만 아니라 기재부, 국토부, 국방부 등 관계부처와 적극적으로 접촉하여 협의 설득하는 과정들을 지속적으로 추진해왔습니다. TK신공항특별법에 군 공항의 기부대 양여 차액 국비 지원, 신공항 건설 사업에 대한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 종전부지에 대한 특별구역 지정 등 핵심 내용들이 반영되었습니다. 이로써 TK 신공항 사업이 국가가 보증하는 사업으로 전환되어 안정적이고 신속하게 추진할 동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특히 법안의 발효 시기를 6개월에서 4개월로 앞당김으로써 신공항 건설 추진단의 구성 등 전체적인 사업을 속도감 있게 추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TK 신공항은 2030년 개항을 목표로 경북 군위 의성 지역에 건설되며 주변 지역은 첨단 물류 및 산업단지, 친환경 에어시티로 개발하고 공항이 빠져나간 종전부지는 24시간 잠들지 않는 두바이식 개발을 통해 첨단 산업, 관광, 상업 중심 도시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지역의 산업 구조가 UAM, ABB 등 5대 첨단 신산업 중심으로 바뀌고 철도 등 접근 교통망과 도심 항공교통을 공항과 연결하는 교통 인프라가 구축되는 등 신공항을 중심으로 하는 초광역 경제권이 형성될 예정입니다. 홍준표 대구광역시장은 TK 신공항 특별법 통과는 대구 경북 500만 시도민께서 성원해 주신 덕분이다라며 2030년까지 중남부권 첨단 물류여객 공항을 완공하여 대기업 유치, 일자리 창출 등 지역이 더욱 성장할 수 있는 동력을 확보할 계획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최규리 기자였습니다.